이야, 이 고기 없기로 유명했던 방파제가 <laughs> 하루아침에 이렇게 변할 수가 있나. 이야, 사람 봐. 야, 오늘은 뭐 제대로 된 촬영은 하기 힘들 것 같다. 사람 너무 많아. 미끼를 잡아야 되는데 카드 낚시 안 물 리가 없는데 청어 많던데. 하, 이 정어리 이래 안 무나. 안되겠다. 이 <laughs> 옆에 가서 좀. 야, 이거 안되겠는데 진짜 이거. 이야, 정어리, 청어 새끼. 인심이 좋은 아주머니께서 주셨어. <laughs> 야, 캐스팅 한번 해볼까? 자, 여러분, 이게 지금 오늘 평일인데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제 사람 많은데 별로 안 좋아하는데 <laughs> 지금 카메라 뭐 두 대 설치할 공간도 없어. <laughs> 야, 삼치가 뭐길래 엄청납니다, 인파가. 어쨌든. 자, 물었다. 이날 물었다. 첫수, 첫수. 야, 삼치. 좋다, 좋아. 사나이는, 으악! 드럼뽕 아이가, 타하. 좋다, 좋아, 삼치. 첫수. 자, 저장고로. 자, 두 마리째. 이자. 탈탈탈 한다. 아이, 좋다. 손맛 좋다. 으짜. 아, 사나이 아이가 또. 들어, 뽕. 으. 차. 좋다. 사이즈 중삼치네, 중삼치. 자, 바늘 조심, 바늘 조심.
물었어. 역시. 역시. 어이. <laughs> 징을 치고 그래. <laughs> 저장. 예, 제 징 치시는 거 봤죠? <laughs> 와, 또 잡는다. 징치들이 난리 났네. 얘는 상어가 살켰나? 우와. 물었어, 물었어. 나도 오랜만에 물었어. 에이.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자, 삼치 손맛 좋습니다. 으이샤. 자, 야, 생미끼 낚시 제가 여러분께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 굴비 칼치는 산 거?
어, 고기하고 살치는 산 거.
<laughs> 아, 굴비가 조기구나. 삼치무라. 야, 먹어보자.
역시 삼치는 구독자님 말씀대로 냉동했다 먹어야 맛있네. 더 쫄깃하네. 맛있다.
아차차. 야, 삼치 맛있네. 밥 먹고 왔습니다. 자, 오늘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삼치 생미끼 낚시 어떻게 하는 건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또 삼치 생미끼 낚시가 큰 걸 잡다 보니까 대부분의 분들이 굉장히 어려운 낚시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굉장히 저렴하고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준비물은 5000번이나 7000번대 큰 릴. 근데 꼭 큰 릴이 없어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 있는 아무 릴이나 아무 낚싯대 사실 저는 얇은 1호대 갖고도 한 60cm짜리 이런 삼치 잡아봤거든요. 그래서 아무 낚싯대 아무리만 있어도 되는데, 문제는 이 줄이 좀 두꺼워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만 아셔야 되고요. 자, 이 원줄은 저는 5호줄을 쓰고 있습니다. 5호줄을 쓰고 있고요. 자, 이제 목줄과 바늘이 문제인데, 목줄은 요거, 목줄은 요거고요. 바늘은 요거 쓰고 있습니다. 요거. 보이십니까? 1,000원. 저렴하죠? 자, 이거 목줄과 저는 이거 어디서 샀냐면 깜짝 놀라요. 목줄과 이 바늘은 그 있지 않습니까? 거기. 실명을 말하면 안 되지. 백성의 가게. 다인나. 거기 아시죠? 다인나 아시죠? 거기서 가시면 조금 작은 다인나 말고 좀 큰 다인나, 뭐 1, 2, 3층 이래 있는 그런 다인나에 가시면 낚시 코너가 조그맣게 있습니다. 거기 가시면 요렇게 바다 민물 낚시용 웜, 훅 이래가지고 큰 바늘을 뭐 한 10개들이를 1,000원에 팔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투자 얼마 했죠? 1,000원 했습니다. 싸다 싸 1,000원. 자, 요 바늘을 꼭 준비하셔야 되고, 그리고 요 줄 역시 다인나 낚시 코너에 좀 큰 다인나, 작은 데가 없습니다. 낚시 코너에 가시면 줄이 있습니다. 요 줄 길이 70m, 사이즈 12호, 굵죠? 네, 저는 목줄로, 요 놈을 목줄로 썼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연결을 하느냐? 뭐 안 된다, 안 돼. 좀 가르쳐 드리려 했더만 도래가 없냐. 아, 이게 진짜. 아, 어디까지 했더라? 아, 그래. 요런 바늘, 요 낚시줄, 요런 거는 다인나 가셔서 저렴하게 구입을 하시고요. 자, 요 찌는, 사실 제가 볼 때 일반 찌 갖고도 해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고부력찌, 일명 오뚜기찌라고 합니다. 네이버에 오뚜기찌라고 치면 나오는데 5호 이상의 아주 고부력찌죠. 왜 저는 이걸 쓰냐면, 이놈들이 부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메가리가 사른 채로 끼우면, 이 메가리를 산 채로 끼우면 이놈이 막 물 안에서 막 이렇게 헤엄쳐 다니잖아요. 그러면 이 찌가 좀 가볍고 힘이 없으면, 부력이 없으면 이게 자꾸 찌가 이놈 힘 때문에 자꾸 이렇게 같이 빨려 들어가요. 입마가 달려있다가 밑으로, 미끼가 막 밑으로 가면 얘도 막 딸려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삼치 입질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으니까 고부력찌를 쓰는 게 좋습니다. 얘들은 부력이 좋기 때문에 메가리 한 요만한 놈들은 메가리 하나 출력했습니다. 여러분들 가르쳐 드리려고. 이런 고부력찌가 있으면 부력이 좋기 때문에 얘들이 막 밑에서 움직여도 쉽게 그렇게 빨려 내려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삼치 같은 놈들이 덥석 이놈을 덥석 물어가지고 큰 놈들이 덥석 물어가지고 촥 하면 이게 확 들어가죠. 그래서 고부력지를 쓰시는 게 좋습니다. 이 네이버에 오뚜기찌 혹은 고부력제라고 치면은 요렇게 생긴 모양들의 찌들이 많이 나옵니다. 자, 연결을 어떻게 하시느냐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뭐 원줄이고 매듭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찌를 넣겠죠. 찌를 넣고, 그리고 찌 스탑 봉을 하나 다시겠죠. 찌 스탑 봉을 하나 다시면 요런 뽕돌을 많이 팝니다. 이거는 지금 2호인데 2호 정도 쓰셔도 되고요. 왜냐면 이거의 무게가 조금 있어야 메가리를 생미끼를 같이 데리고 내려갈 수 있는 거죠. 그냥 생미끼만 달면 얘가 막 수심도 없이 중구난방으로 왔다 갔다 하니까 입질 파악이 조금 어렵고요. 2호 정도 되는 뽕돌을 원줄에 연결을 해줍니다. 연결을 해주고요. 일단 제가 대충 묶을게요. 자, 연결을 해주고, 그 다음 목줄, 이 굵은 목줄을 <laughs> 가위도 없어. 예. 빨리. 자, 요 굵은 목줄을 또 요 뽕돌 밑에다가 연결해주고, 요런 뽕돌도 싸요. 낚시방 가면 엄청 쌉니다. 예, 자, 연결을 하고, 이게 지금 제가 설명드리려고 대충 연결하는데, 삼치 같은 놈도 힘이 세니까 좀 매듭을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연결하고, 자, 우리 다인나 바늘. 나는 이 바늘이 진짜 제일 좋아. 물론 낚시점에 좋은 바늘들이 많겠지만, 제가 이 낚시 채널을 운영하는 이유는 딱 그겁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렴하고 쉽게 좋은 장비 없이도 큰 손맛을 여러분들도 볼 수 있다는 거를 제가 가르쳐 드리고 싶어서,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배씨아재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겁니다. 전문적인 낚시, 좋은 장비를 써가지고 전문적인 낚시를 하실 분들은 지금 바로 뒤로 가기 누르시면 됩니다. 자, 묶었죠? 아이고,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자, 실제로 묶으실 때는 좀 더 튼튼하게 묶으셔야 됩니다. 자, 끝입니다, 이게. 자, 보십시오.
메가리 좀 나와봐라. 자, 바늘, 그리고 예, 다있나, 국민가게 다있나에 파는 요 낚싯줄, 이 줄입니다. 이걸 목줄로 쓰고요. 국민가게 다있나에 있는 요 웜훅 바늘 1,000원. 아따 싸다. 수량 13개네. 13개면은 한 개 얼마냐? 70원? 와, 찌기는구나. 자, 그리고 연결하고 그 위에 2호짜리 뽕돌, 그리고 원줄, 그죠? 그리고 찌가 있고 매듭은 묶어 주셔야겠죠. 당연히 찌가 왔다 갔다 하면서 수심에 딱 걸려야 되기 때문에. 이게 끝입니다. 이게 끝이에요. 정말 편하죠. 정말 저렴하고 편하게 큰 생선들, 큰 고기의 손맛, 삼치 손맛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핵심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요. 아, 정말 천성항 방파제, 그 뭐 몇 달 전만 해도 고기가 없으니까 그렇게 아무도 안 가시던 그 방파제가 지금은 뭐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났어. 엄청나게 삼치 때문에 삼치 잡으시려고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오시는데, 제 옆에 사셨던 분이 저보다 훨씬 많이 잡으셨어요. 저희보다 훨씬 많이 잡았습니다. 왜 그러냐고, 왜 그런가. 제가 가만 보니까 요 메가리를 죽은 놈을 연결하는 것보다, 다는 것보다 살아있는 놈을 다는 게 확실히 조과는 확실히 좋습니다. 그건 당연한 건데요. 뭐 그렇다고 해서 죽은 놈으로 한다고 해서 안 무는 건 아닙니다. 저희도 오늘 죽은 녀석 갖고 했거든요. 자, 그런데 요 좀 포인트인데, 끼우실 때, 요 지금 메가리를 끼우실 때 요렇게 끼우시면 되는데, 너무 깊숙하게 가면 얘들이 좀 빨리 죽습니다. 왜냐면은 뭐 아무래도 상처가 나니까 빨리 죽겠죠. 그래서 조금 오랫동안 생미끼를 달아가지고 오랫동안 좀 노리고 싶으신 분들은 한 요 정도 끼우셔야 돼요. 요 정도. 요 정도 이렇게 딱 끼워가지고 요렇게. 예. 너무 이렇게 깊숙하게 끼우시면, 얘들이 빨리 죽어요. 그래서 등짝에 이렇게 딱 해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되는 거죠. 요렇게 되는 겁니다. 요렇게. 오케이. 그리고 이 목줄도 지금 제가 뭐 여기 설명은 더 짧게 했는데 길면 좋습니다. 왜 우리 감성돔 잡을 때도 목줄이 뭐 2m, 3m씩 하잖아요. 그게 왜 그렇겠습니까? 요런 것들 뭐 뽕돌이 보이거나 이렇게 하면 아무래도 고기들이 거부감을 일으킬 수 있다는 거죠. 제가 볼 때는 뭐 한 1m 50 정도 하시면은 1m 50 정도만 하셔도 충분히 삼치들은 공격성이 많기 때문에 우리 감성돔들처럼 막 신중하게 입질을 한다거나 그러지 않고 막 삼치들은 막 미끼 있으면 막 미친 듯이 와서 막 콱 물기 때문에 한 1m에서 1.5m, 1.5m만 하셔도 충분히 손맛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삼치 정말 잡고 싶은데 뭐 장비가 좋아야 하나요? 뭐 장비가 비싸나요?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런 걸 많이 물어보셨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이렇게 저도 이걸 씁니다. 네, 저도 이걸 쓰는데 이런 저렴하고 저렴한 채비 가지고도 충분히 큰 삼치의 손맛을 보실 수 있으니까 11월 달까지도 삼치는 있습니다. 지금 부산 전역에 뭐 일자방파제든지 저쪽 뭐 서쪽에 있는 천성항이라든지 삼치들이 지금 많이 붙어 있으니까 저렴한 백성의 가게 다있나 채비로 꼭 가셔가지고 큰 삼치 손맛도 보시고 집에 와서 구워 드시면서 입맛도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방어, 삼치 같은 큰 놈 잡는 생미끼 낚시로 다음 영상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